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대전지방법원 경매 물건 낙찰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초죠. 6월 3일, 4일, 5일 3일간 진행된 경매 물건 낙찰 가격 그리고 경쟁률을 알아본다면 앞으로 진행되는 경매 물건에 대해서 어떤 가격과 어떤 경쟁률이 나올 것인지를 파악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고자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첫 번째 사건입니다. 대전 서구 갈마동 물건이네요. 경성 큰마을 아파트 물건인데요. 요거는 작년인가요? 20년도 12월 21일 날 낙찰이 됐었어요. 3억 초반대. 근데 매각 허가 결정 취소가 났죠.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물건이 다시 그대로 재매각이 나왔는데요. 24년 6월 5일 2억 3,100 시작이었죠. 최저가격 2억 3,100만 원이었습니다. 이 3명이 입찰을 했어요. 많은 인원이 입찰을 한 건 아닌데 전에 3억 1,200만 원에 낙찰된 가격보다도 약간 높은 가격이었고요. 차순위자는 요 금액보다는 약간 낮은 금액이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조금 높게 입찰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입찰 인원은 3분이었어요. 그렇게 많은 분들이 경쟁을 하지 않는다. 지금은 아직도 부동산 분위기가 그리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입찰 들어오지 않고 경쟁률은 이렇게 뭐 3대1, 뭐 10대 1을 넘어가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높은 가격, 이런 한 분만 제낀다고 하면 충분히 좋은 가격에 낙찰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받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주 꾸준하게 입찰을 한다면 제가 볼 땐 충분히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경매 물건이에요. 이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구 탄방동 한우리 아파트 물건이거든요. 이것도 22년 9월 달에 낙찰이 됐었어요. 근데 불허가가 났습니다. 그 당시에 낙찰 가격, 매각 가격이 3억 9,500만 원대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4억 750만 원이죠. 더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됐고요. 입찰자는 두 분이었습니다. 차순위자는 3억 9,720만 원에 들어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분 지금 현재 이 낙찰 가격보다도 이 두 분이 다 가격이 높아요. 그렇다면 22년 9월 달이나 21년 뭐 이때보다는 현재 분위기는 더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보다 22년 요 시기보다는 다 높은 가격대에 지금 낙찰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단 경쟁률은 낮습니다. 예, 한우리 아파트 84 타입 4억 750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 물건입니다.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 마을 12단지 물건이에요. 96 타입이에요. 감정가격은 6억 3,900만 원이었습니다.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격이 4억 4,730만 원이었어요. 자, 여기도 보면 입찰자가 두 분입니다. 최고가가 5억 5,300이고요. 차순위 금액이 4억 5,150만 원이에요. 이분과 이분의 가격 차이가 거의 1억이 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인원수가 적게 들어오고 있고 아직까지 분위기, 세종시의 분위기가 그리 좋은 건 아니다라고 생각할 때 요 두 분 들어왔는데 이분이 너무 높게 생각을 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요, 한 5억까지도 생각했었어요. 5억에서 5억 1천 정도까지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분은 조금 높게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분은 또 너무 낮은 금액에 들어왔고요. 뭐 한번 해볼 만한 도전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름동 범지기마을 12단지 5억 5,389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96 타입이었어요. 대전 중구 태평동 물건이에요. 3부 아파트거든요. 111 타입입니다. 감정가격은 3억 3천만 원이었어요. 한번 유찰돼가지고 2억 3,100만 원이었죠. 낙찰가격은 83%대네요. 두 분이 들어왔어요. 여기 금액 차이는 그리 나지 않습니다. 2억 7,500만 원과 2억 6,500만 원, 차순위자가 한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제가 볼 때는 뭐 그리 가격을 높게 쓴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111 타입이고요. 여기 중간에 있는 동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잘 받으신 것 같아요. 2억대에 이렇게 큰 평형대를 낙찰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게 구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요. 대전 서구 복수동 금빛마을입니다. 이건 빌라거든요. 아주 옛날에 여기가 이제 신축되고 나서 이 빌라들이 경매가 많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한 1억 5천대, 2억대 요 사이에 낙찰이 많이 됐었거든요. 84 타입이에요. 감정가격이 2억 300, 한 번 유찰돼서 1억 4,200, 1억 7천대 들어오셨는데 6분이 왔었죠. 그 당시에 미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낙찰된 거는 1억 4,680만 원이에요. 단독 입찰입니다. 자, 여기가 그 정도 값어치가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복수동이잖아요. 제가 볼 때는 1억 한 4천, 5천 요 정도 금액이면 뭐 단독 입찰이지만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세종시 새롬동 해피람 W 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1층에 있는 거거든요. 현재 여기가 한 월 200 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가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전용 14평이고요. 감정가격이 7억 3,400만 원입니다. 세종시 상가가 보통 3회 정도 유찰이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유찰되는 횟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4회차 때 40%에서 50% 요 안쪽에서 낙찰이 되는데 이분은 지금 2회차 때 낙찰을 받으신 거예요. 아마 꼭 필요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좀 아쉬운 거는 제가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뭐 낙찰을 받았으면 어떨까 싶었어요. 한 62% 정도, 요 정도 어땠을까 싶은데 이분은 꼭 필요한 거였나 봅니다. 그래서 70%대 낙찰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앞으로 여기 보면 이게 2번 물건이거든요. 1번 물건도 있고 3번 물건도 있고 4번 물건도 있어요. 요 물건들도 이런 것 때문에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도 됩니다. 세종시 새롬동 세피람 W 2층, 이건 3번 물건이거든요. 요게 전용 29, 그러니까 거의 30평이에요. 2층에 있는 건데 요건 지금 3회차입니다. 요때 받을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유찰을 시킬 건지 요거는 판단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월세나 이런 거 다 계산하셔가지고 이자라든지 계산해서 한 4%대 수익이 4%에서 5% 정도 수익이 난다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세종시의 상가 낙찰가율은 40%에서 50% 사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건 4번 물건입니다. 해피라움 W 1층 물건이에요. 전용 14평이라고 되어 있죠. 요것도 감정가격은 6억대. 요게 중앙 내부에 있는 거예요. 이쪽 내부 통로에 있는 거거든요. 제가 볼 때는 요게 한 번 더 유찰될 확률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가운데 이렇게 세 개 호실이 있으면 딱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번 유찰 가능성이 높다. 해피라움 W 1층 상가예요. 요거는 전용이 거의 29평이네요. 두 개 호실입니다. 두 개 호실인데 현재 영업을 하고 있어요. 장사도 잘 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두 개 호실을 묶어서 감정가격이 13억 8천 정도의 감정이 됐고요. 현재 두 번 유찰 3회차입니다. 이제 최저가 6억 7,718만 원이에요. 이번에 낙찰을 받아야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도 5% 정도 수익률 계산한다고 하면 월세 한 칸에 200 정도면 400이잖아요. 400보다 조금 낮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 부가세 포함해서 한 400 정도 받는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이번에는 무조건 낙찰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 이제 관심들이 많을 것으로 판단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대전 서구 둔산동 행림아파트 물건이에요. 93타입이죠. 감정가격은 7억 6,700만 원이었어요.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격이 5억 3,690만 원이었습니다. 8분이 들어왔죠. 낙찰가격은 6억 6,250만 원, 86%대. 이제 대전 경매 물건들은 좀 좋은 물건들은요, 거의 80% 감정가 대비 85% 정도, 86% 정도에 낙찰되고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건 8분이었고요. 옛날 같았으면은 이 정도 물건이면 거의 15명, 18명 정도가 들어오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경쟁률이 그리 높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세종시 경매 물건이에요. 아름동 범지기 마을 11단지 84타입이에요. 현재 여기 경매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낙찰 가격도 처음보다는 좀씩 낮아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한 4억 5천대, 4억 6천대 낙찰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4억 3천대 그리고 4억대 요 사이에서 거의 낙찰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4억에서 4억 3천 사이, 4억 4천 요 정도 사이에 낙찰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올 물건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감해서 낙찰 준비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요. 4억 4천에서 4억 사이로 해가지고 낙찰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매물들은 보면 5억대 나와요. 앞으로 투자하기 좋은 물건이다 저는 생각이 됩니다. 낙찰 받으셔가지고 2년 정도 보유한다면 충분히 수익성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대전 중구 사정동 강변 아파트 물건입니다. 71타입이고요.
여기도 6분이 들어왔어요. 금액이 좀 낮다 보니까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도 살기도 뭐 나쁘진 않아요. 사정동 쪽이. 강변 아파트도 이게 진지도 뭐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니고 해서 제가 볼 때는 뭐 그리 나쁜 아파트는 아니다. 복수동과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감정가격이 2억 900이었는데요. 지금 86%대. 이렇게 대전 물건들이 한 82%, 86% 요때 낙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전 서구 도마동 경매 물건입니다. 다가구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이 108평, 거의 109평 정도가 되고요. 건물 면적은 230평이었어요. 감정가격 17억대 했는데요. 한 번 유찰돼 가지고 최저가격이 12억대였죠. 근데 12억 2천 단독 입찰입니다. 이렇게 다가구 경매 물건도요. 처음보다는 지금 많이 경쟁률이 낮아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거의 뭐 10명, 11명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요 정도 가격이면 뭐 그렇게 들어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은 조금씩 경쟁률도 낮아지고 있고 금액도 거의 현실성 있게 낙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나올 다가구 경매 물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생각해 가지고 낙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전 대덕구 중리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이에요. 토지 면적은 65평 정도 됩니다. 건물 면적은 108평이고요. 상가도 있고 이렇게 다가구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에요. 감정가격은 10억대였습니다. 근데 한번 유찰돼서 7억 3,790만 원 최저가였는데 8억 6,200대 낙찰이 됐어요. 입찰 인원도 3분입니다. 그렇게 경쟁률은 높지 않았고요. 차순위자도 8억 4,800이었네요. 요 정도 금액대 이렇게 낙찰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가구도 거의 한 80%대 정도 낙찰되는 걸 볼 수 있겠네요. 하여튼 입찰 인원은 2분, 3분, 뭐 많이 들어와야 6분 안쪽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대전 중구 선화동 센트럴뷰 아파트예요. 요쪽에 있는 거죠. 요게 6억 4,300만 원인데요. 한번 유찰돼서 4억 5,010만 원이었습니다. 89%대. 요건 좀 높았네요. 그래도요. 5억 7,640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입찰 인원은 5분이었습니다. 차순위자가 5억 4,280만 원이에요. 제가 볼 때는 뭐 요 정도 금액, 차순위 금액이 오히려 좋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되고, 평수는 나쁘지 않습니다. 큰 평형대예요. 118타입입니다. 세종시 대지 물건이 단독주택지 물건이었어요. 대지인데 119평, 거의 120평대죠. 근데 이게 단독 입찰이 됐습니다. 자, 이분은 제가 볼 때는 잘 받았다고 생각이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유찰이 되면요, 어쩌면 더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120평을 5억 2천대 받았다라는 거는 굉장히 잘 받으신 거예요. 500 이하로 받으신 거거든요, 지금. 그리고 위치도 나쁘지 않아요. 요 라인, 지금 현재 요 물건이 있는 요 라인이 가장 선호하는 라인입니다. 잘 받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전 유성구 전민동 엑스포 아파트 경매 물건이었어요. 133타입이에요. 야, 여기가 이렇게 대전천 쪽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요쪽에 원래가 좀 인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는 데가. 감정가격은 6억 1천이었거든요. 한 번 유찰됐는데 4억 2,700만 원. 근데 입찰자는 두 분이었어요. 4억 4천대, 4억 3천대. 뭐 경쟁률이 그리 뭐 높지는 않았지만 낙찰 가격은 차순위자하고 그렇게 차이가 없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72%대였습니다.
요 엑스포 아파트가요, 어떨 때는 좀 높게 될 때도 있고요. 이게 천뷰가 보일 때는 좀 높게 되는데 요거는 그래도 의외로 너무 평수가 커서 그런지 입찰자가 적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종시 반곡동 경매 물건인데 이게 대지 물건이에요. 요거는 낙찰된 게 아니고 7월 15일 날 입찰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한번 가보세요. 114평입니다. 지금 다정동 경매 물건보다는 좀 더 좋은 물건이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10억대 감정이었고 한번 유찰돼서 7억 2천대가 되거든요. 지금 최저가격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 번 더 유찰할 것인지 아니면 요때 낙찰을 받을 건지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세종시 나성동 오피스텔 물건입니다. 아파트라고 되는데 오피스텔이에요. 전용이 한 9평 정도, 거의 8.5평 정도 되는데 이 물건은 임차인이 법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전액 변제받지는 못하고요. 전세권 설정을 했는데 이분들이 경매 신청을, 임의 경매 신청을 했기 때문에 소멸됩니다. 그리고 입찰자는 나머지 못 받는 금액을 인수하지 않는 그런 물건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억 400이면 뭐 잘 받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차순위자가 1억 350만 원 정도에 들어왔고 세 분이 입찰을 하셨습니다. 이 물건은 나쁘지 않았어요. 자, 똑같은 아파트, 그러니까 오피스텔인데 요거는 이제 한 6.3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물건은 임차인이 금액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요거는 임차인이 직접 낙찰을 받아갔습니다. 본인의 보증금을 본인이 떠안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었고요. 본인이 경매 신청하고 본인이 받아간 그런 물건입니다. 대전 유성구 지족동 경남 아너스빌 2 7층 물건이었어요. 118 타입이거든요. 감정가격은 3억 6천. 근데 현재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2억 5천 2백이었고요. 88%대에서 3억 1,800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차순위 금액이 3억 1,199만 9,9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3억 1,200 정도가 되는데 여기는 옛날과 지금과 별 차이가 없어요. 낙찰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많이 오르지 않는 그런 아파트. 그러나 그냥 일반적으로 본인이 들어갈 살 집이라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의 상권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6월 3일, 4일, 5일에 진행된 대전 본원 진행된 경매 물건 중에서 뭐 경쟁률이라든지 가격, 낙찰 가격을 보기 위해서 제가 다가구라든지 아파트 그리고 토지 뭐 이런 것들을 몇 가지 봤습니다. 현재 아직까지 분위기가 그렇게 살아나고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대전이나 세종 제가 볼 때는 뭐 소신껏 들어간다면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온다. 꾸준히 입찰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